안녕하십니까? 에스라의 나무 강단이 제공하는 성경의 어휘 연구 시간입니다. 오늘 또 특별한 어휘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목적은 올바른 신학, 성경에 대한 진정한 신학을 갖고자 하기 위함입니다. 오늘 드리는 것도 그런 의미에서 매우 요긴한 교과 학습 내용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162번째 시간으로 Lex Talionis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이 용어는 성경에 나오는 용어는 아니고 성경에 나오는 사상을 현대적인 용어로 이렇게 간추린 것입니다. 마치 삼위일체라는 단어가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삼위일체의 사상이 성경에 여러 곳에 스며 들어있기 때문에 그것을 한마디로 요약한 것이 삼위일체이듯이 성경에 나타나 있는 법 사상 가운데 하나가 동해복수법입니다. 이 lex라는 말은 법이고 talionis라는 말은 보복이라는 뜻입니다. 보복의 법인데 좀 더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우리말로는 동해, 같은 손해를 끼침으로써 보복하는 법이다. 여기 영어로 eye for eye, tooth for tooth. 이에는 이, 눈에는 눈. 누가 너의 눈을 상하게 하거든 그 상하게 한 사람의 눈을 상하게 하라. 동해, 같은 손해를 가지고 보복하는 법, 그런 법이 성경에 있는데 그것을 한마디로 요약한 것입니다. 자, 먼저 동해 복수법이라는 말 어휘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한 사람이 그의 동료에게 상해를 가했다면 그가 그 동료에게 한 것과 똑같은 형벌을 받도록 규정한 법을 동해복수법, Lex Talionis, 영어로 하면 Law of Retribution, Retribution이라는 말은 보복이라는 뜻이에요. 보복법이라 한다. 동일한 상해를 입혀서 복수하는 법, 그래서 동해복수법이라고 우리말로 번역합니다. Lex Talionis 하면 영어 사전에도 다 나옵니다. 일반적인 영어 사전에도 Lex Talionis 하면 동해복수법, 그 비슷한 용어로 번역이 되었습니다. 자, 아주 구체적인 예를 들면 출애굽기 21장 23절로 25절에 보면 그러나 다른 해가 있으면 갚되 생명은 생명으로, 어떤 사람이 사람을 죽였으면 그 사람도 죽이라고요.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눈을 상하게 했으면 눈을 상하게 하고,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된 것은 된 것으로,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으라. 문자 그대로 동일한 상해를 입혀서 복수하는 법. 이것이 성경에 있어요. 근데 오늘날 우리 생각에는 우리 무슨 뭐 인도주의랄까, 오늘날의 이 정의에는 맞지 않다, 이런 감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많습니다. 자, 출애굽기에만 있을 뿐만 아니라 또 그 다음 책인 레위기에도 같은 사상이 또 나와요. 레위기 24장 15절로 22절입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그의 하나님을 저주하면 죄를 담당할 것이요, 여호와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반드시 죽일 것이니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 것이니라. 거류민이든지 본토인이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죽이라. 굉장히 가혹한 법이죠. 그 다음에 이제 17절부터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동해복수법이죠. 짐승을 쳐 죽인 자는 짐승으로 짐승을 갚을 것이다. 그 다음에 사람이 만일 그의 이웃에게 상해를 입혔으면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할 것이요. 상처에는 상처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Eye for eye, tooth for tooth. 이 말이에요. 눈에는 눈으로 갚고 이에는 이로 갚으라. 남에게 상해를 입힌 그대로 그에게 그렇게 할 것이며 짐승을 죽인 자는 그것을 물어줄 것이요, 사람을 죽이는 자는 반드시 그 사람을 죽이라. 거류민에게든지 본토인에게든지 그 법을 동일하게 할 것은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 다음에 또 있습니다. 이건 레위기고, 앞에 출애굽기에서 레위기고, 그 다음에 신명기에 가면 또 나와요. 만일 위증하는 자가 있어 어떤 사람이 악을 행하였다고 말하면 그는 그 논쟁하는 쌍방이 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당시에 제사장과 재판장 앞에 설 것이요. 재판을 받으라, 그죠? 재판장은 자세히 조사하여 그 증인이 거짓 증거하여 그 형제를 거짓으로 모함한 것이 판명되면 그가 그 형제에게 행하려고 꾀한 그대로 그에게 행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입히지 않았을지라도 상처를 그래 하려고 했다면 그 한 그대로 이 사람에게 하라. 그래가지고 아주 뭐랄까요, 그 악을 뿌리 뽑자, 이런 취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20절이에요. 그리하면 그 남은 자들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그런 악을 너희 중에서 행하지 아니하리라.
의도가 했던 것이 이루어지지 않았더라도 의도한 것대로 그 나쁜 사람에게 갚아라. 그러면 이후로는 어떻게 해요? 두려워하여 다시는 그런 악을 행하는 사람이 없을 것이다. 예방 차원의 입법이죠. 그 다음에 21절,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라. 생명에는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eye for eye, 이에는 이로, tooth for tooth, 손에는 손으로, hand for hand, 발에는 발로, foot for foot, 이렇게 똑같은 동해 복수를 하라 하고, 이렇게 출애굽기와 레위기에 이어서 신명기까지 벌써 세 번이나 같은 내용의 형벌을 여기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좀 강하게 보이죠? 오늘날 우리의 도덕감 또는 법 감정으로 보면 아, 너무 강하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왜 그래 이런 법이 생겼을까? 자, 여기 함무라비 법이라는 법전이 나옵니다. 이것이 함무라비 법전이 기록된 돌이에요. 굉장히 큰 돌입니다. 여기 있습니다만 2m 25나 되는 높이의 아주 검은 돌입니다. 돌 이름이 흑색 섬록암이에요. 영어로 diorite라고 하는 돌인데 뭐 흔히 우리나라에 볼 수 있는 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주 귀한 희귀한 돌이고 견고한 돌이에요. 거기다가 이렇게 기둥처럼 해가지고 여기 법을 잔뜩 새겼습니다. 돌아가면서 온통 법이에요. 이것을 함무라비 법전이라고 합니다. The Code of Hammurabi, 함무라비 법전이라 그래요. 함무라비 법전이 뭐냐? 함무라비라고 하는 왕이 언제 다스린 관이 BC 1792년부터 1750년까지 42년 동안 재위한 바빌로니아의 왕의 제1왕조의 6대 왕입니다. 이 돌이, 큰 기둥돌이 언제 발견했냐면 1901년 프랑스 고고학자 자크 드 모르강, 자크 드 모르강의 발굴단, 혼자 하지 않고 여러 사람 같이 해가지고 수사에서 발견했, 지금의 이란입니다. 수사는 고대의 페르시아의 그 수도였어요. 고대 페르시아의 수도였습니다. 그 에스더서에 나오는 아하수에로 왕 때 수도가 수사, 수산궁은 어지럽더라 그런 말이 나오죠. 그 수산이 수사예요. 거기서 발굴되었습니다. 1901년에. 그런데 지금 어디가 있느냐? 프랑스에 있는 루브르 박물관에 가 있습니다. 루브르 박물관에 가 있어요. 왜 거기 있느냐? 프랑스 사람들이, 그러니까 나폴레옹 치하의 사람들이 그걸 점령하고 있을 때 발굴했기 때문에 가져왔어요. 높이는 2m 2.5, 이니까 이제 뭐 피트라면 7피트 4.5인치입니다. 여기 기록된 언어는 뭐냐? 고대 바벨론인데 아깥 방언이에요. Akkadian. 흔히 Akkadian이라고 말 많이 듣지 않습니까? 그 Akkadian 언어로 기록되었습니다. 이 돌 재료는 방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흑색으로 된 섬록암이에요. 특별한 돌입니다. 내용이 뭐냐? 법전입니다. Law code예요. 총 282조로 되어 있는 굉장한 긴 법전입니다. 예. 아카디아, 아깥 언어, Akkadian, 아카디아로 그려진 서령 문자로 그려져 있습니다. 특징이 뭐냐? 고대의 법전 중에서 가장 긴 법이에요. 282조를 이 한 돌덩어리에다 다 새겨놨습니다. 여기 법이 있고, 요 위에 보면 여기 함무라비가 있고, 함무라비가 여기 신 앞에 샤마시라고 하는 태양신 앞에 서서 그 법을 뭐 이렇게 받고 지시를 받는 듯한 그림이 그려집니다. 그 부분을, 요 윗부분을 좀 확대해 가지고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부분이에요. 샤마시라고 하는 이 태양신이 있고 신 앞에서 함무라비가 서서 뭐 명령을 받는 듯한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함무라비의 또 다른 석상은 이렇게 생겼어요. 바벨론의 제6대 왕이고 1792년에서 1750년까지 42년 동안 다스린 바벨론의 왕. 이 왕이 그토록 유명한 것은 그가 그 당시에 만들었던 입법, 법률을 그 한 덩어리의 돌에다가 새겨 놓았다는 것입니다. 언제 것이냐면 BC 18세기 것입니다. 18세기 것이에요. 이 함무라비 법전에 보면 여러 조항이 성경과 아주 비슷합니다. 그래서 함무라비 법전에 있는 이 Lex Talionis가 이미 있어요. Lex Talionis가 오늘의 제목이죠. 예, 동해 보복법 같은 해를 끼쳐가지고 보복하는 법이에요. 복수법이에요. 동해 복수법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자, 거기 보면 이제 이미 영어로 번역된 겁니다. 원래는 아카드 언어로 된 일종의 뭐랄까요? 서령 문자인데 그걸 영어로 이미 번역해 놨습니다. 282절을 다 영어로 번역해 놨어요. 그 중에 한 조항이 이것입니다. 이걸 뭐 영어로 읽을 필요 없이 영어를 다시 우리말로 번역하면, 한 남자가 같은 지위의 남자의 눈을 상하게 하거든 그의 눈을 상하게 하여라. 같은 지위에 뭐 자기보다 더 낮은 노예의 눈을 빼면 이 사람은 그렇게 눈을 뺄 필요는 없어요. 만약에 귀족의 눈을 빼면 자기 눈 빼는 것보다 더 많은 벌을 당하는 그런 사회입니다. 같은 지위의 남자의 눈을 상하게 하거든 그의 눈도 상하게 하라. 눈에는 눈, 그 다음에 한 남자가 같은 지위의 남자의 이를 쳐서 탁 쳐서 이가 빠지거든. 그의 이를 쳐서 빠지게 하라. 이에는 이. 아까 출애굽기 23장과 레위기 24장과 신명기에 있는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같은 거예요. 그렇죠? 아, 참 재밌습니다. 근데 이제 이를 보면서 우리가 이제 그동안에 있었던 문제를 우리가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제기된 문제들과 그 의미예요. 이 함무라비 법전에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뭔지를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1901년에 함무라비 법전이 발견되기 전까지 학자들은, 성경학자들과 역사학자들은 모세의 율법은 그 당시에 제정된 것이 아니라 후대에 만들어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모세의 율법이 뭐 굉장히 참 세부적으로 많지 않습니까? 뭐 십계명을 포함해가지고 법이 많아요. 레위기에 많고 출애굽기에 많은데 그 당시에 BC 15세기 되는 그 당시에 이렇게도 자세한 법이 있었을까? 이건 후대에 그냥 모세의 권위를 이제 인정하는 그런 분위기에서 이때 모세가 썼다라고 하는 그런 식으로 후대에 기록된 법을 모세의 법이라고 한다라고 하는 그런 편견이 있었어요. 또 둘째, 모세 시대인 BC 15세기에는 그렇게 세세한 율법 체계가 존재하지 않았다고 주장합니다. 이게 문제 A입니다. 모세 시대에 그런 거 있을 수 없어. 모세가 기록한 거 아니야. 사람들이 뭐 증거를 대야겠는데 엉거주춤할 시대입니다. 자, 세 번째. 그러나 함무라비 법전은 모세 시대보다도 300년 전인 BC 18세기, 아까 얘기했죠. 함무라비의 그 치세 연도가 1792년에서 1750년까지 18세기 뭐 전반이에요. 예? 그래서 모세는 15세기입니다. 1450년. 300년 전인 BC 18세기 법전이 드러났습니다. 이게 딱 나오자, 모세보다도 300년 전에 이런 법이 있었다면 모세 시대는 이런 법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겠다는 가능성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모세의 율법과 함무라비 법전에는 유사한 조항들이 매우 많이 있어요. 제가 지금 Lex Talionis 동해복수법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두 조항만 뽑아서 예시했지만 다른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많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크게 두 번째 또 문제가 있어요. 제기된 다른 하나의 문제가 뭐냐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같은 동해복수법은 너무나 가혹하고 비인간적이고 비인도적인 처벌이라는 오해입니다. 지금 우리 생각에는 그래 보입니다.
오늘날 이 문명 국가에서 어떤 사람의 이제 잘못해가지고 눈을 뺐다면 그 사람 눈을 빼는 나라가 현재는 없습니다. 실수로 뺐는데 어떻게 그걸 빼면 너무 가혹하게 생각하는 것이 우리의 법 감정이에요. 그러나 이러한 형벌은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동해 복수법은 그 당시의 사회적 분위기에 비춰보면 불가피하거나 오히려 정의를 세우는 것이었다는 견해가 우세합니다. 그 당시에 이제 사회 계급이 낮거나 뭐 이러면 뭐 함부로 해도 벌이 적고, 자기 같은 지위의 사람에게 눈을 상하게 했다면 자기 눈을 상하게 하고, 높은 사람의 눈을 상하면 자기 한 놈 양쪽 눈을 다 빼들지도 몰라요. 뭐 하여튼 그런 식의 사회입니다. 그렇게 우세. 왜냐하면 당시에는 사회적으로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 신체적으로 손상을 입으면 그것의 여러 갑절에 해당하는 보복을 가했기 때문입니다. 높은 사람의 눈을 상했거나 뭐 이렇게 귀를 상해 없었다 하면은 어떻게 해요? 그 귀 하나 눈 하나 때문에 이 사람을 뭐 아주, 아주, 아주 작살을 내는 그런 사회적인 풍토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뭐랄까 민주적인 그런 동등한 입장이 아니라 노예는 아주 그 생명조차 천시되는 그런 사회였어요. 그래서 아주 높은 사람의 뭘 성상을 입히면 그것에 여러 갑절을 해당하는 보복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눈에는 눈만 하고, 눈 상하거든 눈만 상하게 하지 더 많이 상하게 하지 마라. 이 하나 뺐거든 이 하나만 빼라. <laughs> 하도 많이 막 이 하나 뺐는데 막 왕창 빼기로 하니까 그렇게 하지 마라. 예. 하나만 빼라고 하는 것이 이 법의 원칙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Lex Talionis는 뭐야? 동해 복수법은 Iustitia, 정의, 동해 복수법은 이게 균형이 맞는 거다, 정의다 그거예요. 오늘날 또 법무부나 뭐 이렇게 법 관청에 늘 뭐 여신이 나와가지고 저울을 떡 들고 오지 않습니까? 정의의 신이라고 그래가지고 이 같은 거예요. 정의, 그 당시로는 이것이 정의다 이거죠. 오늘은 정의가 아니에요. 잘못해가지고 눈 뺐다 해가지고 막 사람을 왕창 너무 가혹한 처벌을 하지 않잖아요. 이런 것입니다. 자, 오늘의 말씀을 요약하겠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모세의 율법은 당대에 기록된 것이 아니라 후대에 기록된 것이다 라는 주장은 1901년에 함무라비 법전이 발견됨으로써 무지한 주장 또는 괜한 트집으로 납작됐어요.
예? 모세 법이 아니라는 건 말이 안 돼요. 모세 법 맞아요. 뭘 보고 알 수 있어요? 함무라비 법전을 보니까 300년 전에도 이 법이 있더라고요. 함무라비 법전은 BC 18세기에 제정된 법전이고 모세 율법은 그로부터 300년 후인 BC 15세기에 기록된 것입니다. 모세 율법들은 그 당시의 사회적 필요에 부응하는 조문들입니다. 오늘날 우리 법방주는 너무 그 이해는 이게 너무 가혹하죠. 그러나 그 당시에는 사회가 노예가 있고 종이 있던 시대니까 그 이상은 하지 말라고 하는 일종의 법의 한계를 정해놓은 어떤 면의 인도적인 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모세 율법에 3회나 세 번이나 출애굽기 21장, 제가 아까 23장 21장, 레위기 24장, 신명기 19장 등의 세 번이나 반복된 이른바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동해복수법, Lex Talionis는 함무라비 법전에서 분명하게 나타나는 조항들입니다. 아까 봤죠? 예, 그대로예요. 자, 동해복수법을 오늘날의 법감정으로 보면 너무 가혹하고 비인도적으로 느껴지지만 법은 언제나 그 당시의 사회적 분위기와 필요에 따라 제정되는 것이므로 결코 가혹하다고만 할 수는 없. 가혹하긴 해요. 그러나 그 당시의 상황을 보면 가혹한 것이 아니다. 오히려 정의의 편에 선다 뜻입니다. 오히려 상류층의 횡포를 막아줌으로써 하류층의 인권을 보호해주는 정의의 측면이 강하다라는 것이 오늘날까지의 함무라비 법전과 성경을 비교해 볼 때 내리는 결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Lex Talionis라는 말을 좀 낯선 라틴어지만은 그것이 성경에 이 적어도 세 군데 똑같은 그런 것이 있는 것을 볼 때 그 당시의 사회적 분위기와 법 감정에 의해서 이렇게 된 것이구나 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늘 162번째 강의 Lex Talionis 동해복수법 강의를 여기서 마칩니다. 성경에 좀 가혹하다 싶은 것은 아, 그 당시의 상황이 이것을 요구했구나 이렇게 이해하는 것은 온당한 이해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어휘로서 우리 성경의 어휘로서 여러분을 모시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